안녕하십니까. 훈민정음 연구소장 반재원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훈민정음 공표문의 음가 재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옛글자를 살려서 음가를 재현하는 것인데, 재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슷하게 한번 분석해 보는 것입니다. 물론 이 옛글자를 발음하자면은 초성의 합용병서도 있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없어진 글자 네 글자 중에서 가장 모음 중성의 가장 기본이 되는 흔히 말하는 아래아, 아래아라는 명칭은 맞지 않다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짧고 급한 소리입니다. 짧고 급한 소리. 왜냐하면 이, 이것은, 이것은 <clears throat> 에, 어떤 어, 주장은, 자, 이것이 아의 깊은 소리다, 이렇게 주장하는 어, 연구자들도 있고, 또 이 아와 오의 가운, 중간 소리다, 이렇게 주장하는 연구가도 있고, 또 아와 어의 중간 소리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우와 오의 중간 소리가 난다. 또 어떤 분들은 오, 아, 우, 어의 중간 소리가 난다, 이렇게 주장하는 어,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은, 자, 이 열한자 중성의 가장 핵심이 되는 이 깊고 짧은 소리는 아도 아니고 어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오라고 얘기하는 것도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흔히 아래 아 하지만은 아래 아 아니면 뭐 하늘 아, 뭐 깊은 아, 저도 한때는 깊은 아라고 하는 어, 말씀도 어, 했습니다만은 아라는 발음이 아니란 얘기죠. 깊은 아든지 하늘 아든지, 어떤 분은 북극성의 위치 가운데 되는 북극성 아라고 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학설들이 또 있지만은, 저는 아가 아니기 때문에 짧고 급한 소리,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이것은 어떠한 첫 소리와 결합하느냐에 따라서 아의 발음도 나고 오의 발음도 나고 어의 발음도 나고 오의 발음도 난다고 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목에 해당되는 이 첫소리, 어금니 소리, 이 첫소리들과 이 첫소리들과 이 짧고 급한 소리가 결합될 때는 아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난다, 이렇게 봅니다. 혀소리와 결합될 때는, 혀소리 밑에 깊고 급한 소리가 결합될 때는 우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난다. 그 다음에 입소리와 결합될 때는 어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난다. 또 목구멍 소리와 결합될 때는 이 깊고 급한 소리가 밑에 결합이 될 때는 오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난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 어, 우, 오의 가운데 소리도 아니고 어떠한 첫 소리와 결합하느냐에 따라서 아, 우, 어, 오의 깊고 급한 소리가 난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소리, 목구멍 소리냐, 혀소리냐, 에, 입술 소리냐, 입소리냐, 또 어, 목구멍 소리냐, 이 어금니 소리냐, 이 죄송합니다. 자꾸 제가 이걸 어금니 소리, 어, 목구멍 소리라고 한 것 같은데 에, 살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어떠한 초성과 어떠한 초성과 결합이 되느냐에 따라서 여기, 여기에 결합이 되면은 아, 이 권역에, 이 권역에 해당되는 이 아의 깊은 소리가 나는 거죠. 여기에 결합이 될 때는 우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 여기에 결합될 때는 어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 여기에 결합될 때는 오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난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만약의 경우에 그러면 이 이영의 목구멍 소리에다가 두 점이 붙으면 어떡하느냐. 두 점이 붙는 글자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점이 두 개, 두 개가 여기 붙으면은 그럼 어떤 소리가 나느냐? 그러면 유에 가까운 깊은 소리가 나는 거죠. 여기에, 여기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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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점이 붙으면은 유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나는 것이죠. 만약에 여기에 만약에 붙는다 하면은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나죠. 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얘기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 이영에다가 두 점이 붙는다. 점이 두 개 붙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발음하느냐? 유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흔히 그, 어, 중국 연변의 우리 동포들의 발음에 이것이 가끔 남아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할 때 여러분은 그냥 여러분이죠. 근데 여러분 할 때 여에다가 깊고 급한 소리가 밑에 두 개 붙습니다. 그럼 어떻게 유에 깊고 가까운, 가까운 소리가 납니다. 깊고 급한 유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나죠. 그러니까 유러분, 유러분이죠. 여러분이 아니고 유러분인데 이게 유가 그냥 유가 아니고 깊고 급한 소리. 유러분께서, 유러분께서, 유러분께서 이런 발음을 내는 경우를 봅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는 뭐, 어, 극히 드문 일이기 때문에 일단 깊고 급한 소리, 즉 흔히 잘못된 명칭이지만 아래아가 어느 초성에 붙느냐에 따라서, 어느 초성에 붙느냐에 따라서 아, 우, 어, 오의 깊고 급한 소리가 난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요것은 자, 가장 탄환과 같다. 발음이 탄환과 같고 발음이 아주 촉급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이 목구멍을 에, 엑스레이로 찍어서 동영상으로 봤더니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요거의 깊고 급한 소리와 울대의 모양입니다. 이게 울대입니다. 울대. 울대 덮개라고 되어 있죠. 울대 덮개. 우리 이 성대 소리가 나는 것을 우리 순 우리말로 울대라고 합니다. 이것을 어, 어, 어 이런 발음을 해보면은 이 울대의 모양이 이렇게 수축이 됩니다. 이렇게 수축이 되어서 요 말하자면 요 아래 아 깊고 급한 소리의 모양과 흡사합니다. 이것은 제가 직접 어, 모델에 대해서 촬영한 제의, 저의 울대 모양입니다. 목구멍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거의 요 울대의 가장 수축된 모양이 바로 이 모양이다. 바로 흔히 아래아라고 하는 이 모양이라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깊고 급한 소리, 흔히 중성의 가장 기본 글자인 이 소리가 어느 초성에 붙느냐에 따라서 다 다르죠. 여기에 붙으면 아의 깊고 급한 소리, 여기에 붙으면 어, 우의 깊고 급한 소리, 여기에 붙으면은 어의 깊고 급한 소리, 이 밑에 붙으면은 오의 깊고 급한 소리입니다. 예를 들면 자, 히읗 밑에 이것이 붙어서 니은이 되었다. 그러면 어떻게? 보통 씨알의 소리처럼 씨알로 발음하면 이것도 한 알, 알 이렇게 발음이 되어야 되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히읗 밑에 저기 깊고 급한 소리가 붙고 니은이 붙으면 한이 아니고 혼이 됩니다. 혼. 그래서 제주도 어, 방언에 혼자 없어야 하는 혼이 바로 이 소리라고 보는 것이죠. 왜 한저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뭐 어, 아래 아라면은 한이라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 저 점이 붙고 니은이 붙으면 혼으로 발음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주도 방언에는 지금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노래도 혼자 없어요. 그러죠. 혼. 그냥 혼이 아니고 혼에 깊고 급한 소리입니다. 혼, 혼, 혼자, 혼자 뭐 이런 뜻이었을 것입니다. 발음이었을 것이죠. 그 다음 제주도에서 말을, 말을 표현, 표기할 때 이 미음에다가 점이 붙고 밑에 리을이 붙습니다. 미음에다가 이 깊고 급한 소리가 밑에 붙고 그 다음에 리을이 붙으면은 이것도 말이 아니고 뭘, 뭘 이렇게 발음합니다. 입술 소리는 비읍, 피읍, 미음은 어에 가까운 깊고 짧은 소리입니다. 이 가운데 어가 있으니까요. 이건 토니까 어에 가까운 미음에다가 깊고 짧은 급한 소리가 붙고 밑에 리을이 붙었을 때는 어에 가까운, 어에 가까운 깊고 짧은 소리입니다. 뭐입니다. 뭐, 뭐, 뭐. 근데 리을이 붙었으니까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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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입니다. 말, 타고 다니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서는 이런 글, 이런 발음들이 지금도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글자도 쓰이고 있습니다. 어, 다 아시겠지만 혼, 혼저 없어요 하고 어, 식당 간판에, 식당의 창문에 이런 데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어떤 초성과 연관이 되느냐에 따라서 아, 오, 우, 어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난다. 이렇게 저는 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반포문인데요. 위에는 제가 공표문이라고 썼는데요. 훈민정음 반포한 적이 없습니다. 반포는 정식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발표만 했습니다. 이렇게 써라 하고 공표만 했습니다. 그래서 공표문인데, 그러나 우리가 흔히 다 반포문으로 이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반포문이라는 그, 음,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반포도 어, 임금이 직접 반포하는 것이 아니고 담당 비서관이 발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어, 뭐 대변인이랄까, 담당 그 비서관, 요즘 말하면 청와대에 있는 무슨 음, 담당 비서관, 해당되는 담당 비서관이 반포를 하는 겁니다. 왕이 직접 읽고 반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 반포문, 뭐 공표문 이렇게 봐야겠죠. 훈민정음 언해본 일에서 육 조까지 내용입니다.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랏 말씀이, 여기는 시옷, 시옷에 이것이 들어가 있으니까 어떤 소리가 날까요? 시옷, 시옷에 밑에 붙었으니까 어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라고 그랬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똑같죠. 아까 말씀드린 거 잘 기억을 하십시오. 어디에 붙느냐에 따라서 발음이 각각 달라진다 그랬죠. 여기는 이 소리에다가 이 깊고 급한 소리가 붙어 있으니까 어에 가까운 깊고 짧은 소리입니다. 어에 가까운 깊고 짧은 소리. 여기 이 소리죠. 그러니까 어에 가까운 깊고 짧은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써는 써의 깊고 급한 발음입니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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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고 급한 발음이죠. 둥귀게 달아. 그 다음에 문저와로, 여기도 어, 이 소리죠. 이 소리에다가 붙었으니까 쩌에 어, 쩌하고 쩌에 가까운 소리인데 쩌에 깊고 급한 소리입니다. 쩌, 쩌, 쩌 이런 소리입니다. 문쩌와로 서로 이게 또 서에 붙었으니까 어에 깊고 급한 소리죠. 서, 서, 서 이런 말입니다. 서. 이거는 뭐에 미음 밑에 붙었으니까 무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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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에 깊고 짧은 소리인데 시옷이 붙었으니까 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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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뭇 이런 짧은 소리입니다. 스무띠, 스무띠. 아니, 이것도 히읗에 붙어있죠. 목구멍 소리 밑에 붙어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소리가 그렇습니까? 아까 자, 이 목구멍 소리에 붙었으니까 히읗 밑에 붙었으니까 오에 깊고 급한 소리죠. 홀, 호, 호죠. 호, 호인데 여기다 리을이 붙어있으니까 홀, 홀 이런 짧은 소리입니다. 호의 깊고 짧은 소리죠. 홀, 홀. 이것도 마찬가지요. 이거는 서의 깊고 급한 소리라고 그랬는데 뒤에 이가 붙었으니까 서이가 됩니다. 그러면 세의 깊고 짧은 소리입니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에, 이것은 써의 깊고 급한 발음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쩌의 깊고 급한 발음. 이거는 서의 깊고 급한 발음. 이 소리와 합할 때는 어에 가까운 깊고 급한 발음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입술 소리니까 의의 깊고 급한 발음이라고 그랬죠. 그럼 뭇, 뭇, 멋의 깊고 급한 발음. 이거는 할이 아니고 홀입니다. 홀, 그죠? 혼자 없어야 할 때 목구멍 소리와 이 깊고 급한 발음이 합할 때는 오에 가까운 깊, 깊고 급한 소리라고 그랬죠. 목구멍 소리에 이것이 붙을 때는 오에 가까운 깊고 급한 발음. 요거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입소리에 붙었으니까 어에 가까운 깊고 급한 발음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서가 되는데 이렇게 뒤에 이가 붙었으니까 세가 됩니다. 세, 세의 깊고 급한 발음. 세, 세, 세 이런 소리가 되겠죠. 이건 마찬가지. 예, 입소리와 결합되니까 어의 깊고 급한 발음, 처의 깊고 급한 발음이죠. 처의 깊고 급한 발음, 처, 처 이런 소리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빅의 깊고 급한 발음, 빅, 빅. 그 다음 이거는 뭐의 깊고 급한 발음이라고 그랬죠. 자, 미음과 미음과 비읍이나 피읍 밑에 이것이 붙으면 의의 깊고 급한 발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의의 깊고 급한 발음. 역시 마찬가지 치읓이니까 있으니까 첨에 깊고 급한 발음, 첨, 첨, 첨 이런 발음이 되겠죠. 그런 음, 비슷한 발음이 되겠죠. 그래서 뭐 흔히 상표에 보면 참크래카, 참소주 이런 것이 붙어 있는데 그 참은 원래는 참이 아니고 첨, 첨소주 뭐 이렇게 해야 옛날 발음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것도 목구멍 소리에 붙어 있으니까 호에 깊고 급한 발음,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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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이런 소리죠. 이 발음을 따로따로 낼 때는 낼 수가 있지만 연결이 될 때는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될 때는 어, 그렇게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그 소리들이 지금 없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이거는 자, 이거는 뭡니까? 혀소리죠. 혀소리 밑에 깊고 급한 발음이 붙으면은 어떤 소리가 난다 그랬습니까? 자, 혀소리, 혀소리 밑에 디귿, 티귿, 니은도 있고 리을, 반혀소리도 물론 혀소리죠. 여기에 이것이 깊고 급한 발음이 붙으면은 이 밑에 붙으면은 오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난다 그랬죠. 오에 가까운 루, 루인데 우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 여기에 붙으면은 밑에 붙으면은 우에 가까운 이 혀소리, 디귿, 티귿, 니은, 리을 등의 이 깊고 급한 소리가 붙으면은 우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 붙으면 두, 투, 누인데 이게 여기 붙으면은 두, 투, 누 이런 발음이 난다는 것이죠. 루는 마찬가지로 루, 루 이런 발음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룰이니까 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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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에 깊고 급한 소리죠. 이건 마찬가지로 호, 이건 호고 호에 깊고 급한 소리. 이거는 뭐에, 뭐, 미, 미에 깊고 급한 소리. 이거는 가죠, 가. 이거는 봐. 기역이죠. 보세요. 기역에 깊고 급한 소리가 붙었습니다. 기역에 깊고 급한 소리 이게 붙었죠. 그러면 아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납니다. 여기에 어디에 붙든 간에 이것은 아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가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 어떤 소리입니까? 가, 가, 가 이런 소리입니다. 예를 들면 구령을 보면 앞으로 가 할 때 그 소리입니다. 앞으로 갓 하지도 않고 시옷이 붙는 것이 발음은 앞으로 갓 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가 하죠. 그는 가, 갓도 아니고 시옷도 아니고 디귿도 아니고 그냥 가입니다. 이, 이 어금니 소리에 이것이 붙어 있기 때문에 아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죠. 아에 여기서 붙으면 이, 이 어금니 소리에 이것이 붙으면 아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루에 가까운 깊은, 깊고 가까운 소리가 룸, 룸에, 룸에 깊고 급한 소리. 룸, 룸 이런 소리죠. 이거는 호죠. 호인데 이가 붙었으니까 회죠. 회가 되죠. 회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 이거는 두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 이것도 역시 혀소리에 붙었으니까 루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 자, 혀소리에 붙었으니까 여기에 붙었으니까 우에 가까운 깊고 급한 소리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에 가까운, 루에 가까운 깊고 급한 발음으로 이런 낭독을 해봅니다. 루, 루 그런 소리죠. 그래서 이것을 하나하나 보면 나란 말씀이 중국에 달아 문자와로 서로 스머띠 아니 홀세 이런 전처로 어린 빅성이 니르고저 훌베 이셔도 무첨내 제 뜻을 실어펴디 못할 놈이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깊고 짧은 소리들입니다. 전부. 내 이룰 위 호야 어엿비 너겨 새로 스물여덟 자룰 자룰, 이것도 깊고 급한 소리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민간원이 민간원이 뭐 깊고 급한 소리요. 지금 흉내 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만은 하여튼 미의 깊고 급한 소리, 이거는 가의 깊고 급한 소리. 앞으로 가 할 때 그 가라고 그랬죠. 사룸마다 회여 수위닉이여. 여기 수위, 이게 입술 가벼운 소리가 나옵니다. 순경음이 여기 살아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다른 데는 쓰이지 않고 몽골어에 이 발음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V 발음하고는 다릅니다. 이거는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아, 닿을락 말락, 닿을 듯 말 듯 하면서 B 발음을 내는 것입니다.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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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아니고 위, 위, 위입니다. 그렇다고 V 발음도 아닙니다. V 발음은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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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윗 이빨을 아랫입술에 살짝 붙인 상태에서 V 발음을 내는 것이 V 발음입니다. V, V, V 하고 V, V, V 하고는 다른 발음이죠. 몽골어에만 지금 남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위니기여 날로 숨에 뼈난 귀, 뼈난 귀, 호자, 홀, 뚜루미니라, 뭐 이런 식으로 어, 비슷하게 발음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에, 자고절을 넣지 않았습니다. 자고절을 넣으면 더 어, 다른 발음으로 변하겠죠. 그러나 어, 비록 오백 년 전이라 하더라도 지금 우리가 알아들을 수 없을 만큼 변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봅니다. 많이 변했겠지만 그러나 어, 우리가 대, 대체로 어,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알아들을 수 있는 아직 그런 발음으로 저는 여깁니다. 그래서 제가 어, 물론 이것은 아까 말씀대로 어, 재연입니다. 재현이 아니고 재현은 그대로 어, 저 밝혀내는 것이고, 이것은 비슷하게 예, 한번 어, 밝혀낸다고 해서 재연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반포문을, 즉 공표문을 어, 이런 밑에 있는 이런 어, 아래아의 발음을 각자 이렇게 살려 쓰면서 이렇게 예, 자고절을 생각하지 않고 어, 낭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란 말씀이 중국에 달아 문자와로 서로 서머띠 아니 홀세 이런 전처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자 훌베 있어도 무참내 제 뜻을 실어펴디 못할 놈이 하니라. 내 이를 위호야 어엿비 너기여 새로 스물여덟 자를 민간오니 사람마다 회의여 수위 니기여 날로 숨에 뼈난귀 호구적 홀 뚜루민이라. 뭐 이런 식의 발음이 에, 된 것으로 될 것으로 이렇게 봅니다. 그걸 좀 부드럽게 한 번 더 낭독을 해보면은, 나란 말씀이 중국에 달아 문자와로 서로 서로 서머띠 아니홀세 이런 전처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저 흘베이셔도 마침내 제 뜻을 실어펴디 못할 놈이 하니라. 내 이를 위호야 어엿비 너겨 새로 스물여덟 자를 민간오니 사람마다 휘여 수위 니겨 날로 숨에 뼈난 쿠이 호구저 홀 뚜루민이라. 뭐 이런 어, 식의 발음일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언어가 변함에 따라서 결자, 글자도 변하듯이 이렇게 에, 발음된 것이 지금은 편하게 발음을 되기 때문에 이 아래아로 통하는 이 깊고 짧은 중성의 기본 글자의 음가를 가지고 지금도 여론이 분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상으로 이 훈민정음 공표문의 에, 음가 재현을 위해서 아래아에 대한 발음을 설명하면서 한번 어, 소개를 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